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한국인의 소울푸드죠. 떡볶이 프랜차이즈의 흥망성쇠입니다. 뭐 아딸부터 엽기 떡볶이, 조스떡볶이까지 다들 잘 아시는 이름들인데요. 이 브랜드들의 성공 신화, 또 위기의 순간, 그리고 현재 상황까지 담은 자료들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어떤 점을 좀 주목하면 좋을까요?
네, 이 자료들을 보면요. 단순히 그냥 맛있는 떡볶이를 파는 걸 넘어서 하나의 브랜드가 어떻게 태어나서 성장하고 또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으면서 변화하는지 그 역동적인 과정을 좀 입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역동적인 과정이요?
네, 특히 프랜차이즈 사업의 어떤 이면이나 브랜드 가치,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가맹점과의 관계, 이런 측면들을 좀 집중해서 보시면 더 흥미로울 거예요.
그렇군요. 각 브랜드의 성공 전략부터 몰락의 결정적인 이유까지 진짜 한 편의 드라마 보듯이 생생하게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아딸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아딸, 아빠 튀김, 딸 떡볶이. 다들 아시죠? 이게 1972년에 창업자 아버지의 어떤 비법에서 시작된 거고요.
아, 꽤 오래됐네요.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IMF 외환위기 때 그 부부가 2000년에 단돈 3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때 자유시간 호프라는 간판을 그대로 달고 분식집을 열었을 정도로 시작은 정말 작았습니다.
와, 3천만 원으로요. 정말 어려웠겠네요. 근데 금세 맛으로 입소문이 타면서 확 커졌죠. 그 파리바게뜨 옆에 매장을 낸다는 전략도 독특했고요.
맞아요. 입지 전략도 그렇고 또 당시 유명 연예인들, 뭐 장윤정 씨부터 해서 B1A4까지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2012년에는 1,000호점을 넘겼습니다. 업계 1위에 연매출 1,200억 원. 정말 대단했죠.
이야, 1,200억. 진짜 대단한 성공인데, 아, 근데 그 성공이 오래가지는 못했잖아요.
네, 바로 그 창업자 리스크가 터진 거죠. 남편인 이경수 대표의 60억 원대 횡령 사건. 이게 브랜드 이미지에 정말 치명타를 입혔고요. 가맹점 절반 가까이가 그냥 이탈해버렸어요.
아, 절반이나요?
네. 이게 특히 부부나 가족이 같이 하는 프랜차이즈에서 내부 갈등이나 뭐 개인의 문제가 얼마나 큰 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이걸 진짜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결국 그게 부부간 이혼 소송, 또 상표권 분쟁으로까지 갔죠.
맞아요. 결국 아내인 이영경 씨가 아딸 상표권을 지켜내긴 했는데 그냥 남편 측이 기존 가맹점 대부분을 감탄 떡볶이로 그냥 간판을 바꿔 달아버린 거죠.
아, 그래서 감탄 떡볶이가 생긴 거군요. 최근에 네고왕 방송 보니까 감탄 떡볶이가 마치 아딸 후신인 것처럼 나와서 좀 논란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점이 있었죠. 그래서 현재는 원조 아딸은 이영경 대표가 한 20여 개의 매장이랑 뭐 밀키트 사업, 또 아딸용도 매장을 운영 중입니다. 참 한때 성공 신화를 같이 썼던 동업자 부부가 이렇게 갈라서게 된 게 좀 안타깝죠.
네, 정말 안타까운 사례네요.
아딸이 이렇게 좀 내부 문제로 흔들리는 사이에 또 완전히 다른 매력으로 시장을 확 휘어잡은 브랜드가 등장했잖아요. 그 극한의 매운맛, 엽기 떡볶이. 여긴 어떻게 성공한 건가요?
엽기 떡볶이는 2002년에 동대문 닭발집 사이드 메뉴였어요, 원래.
아, 닭발집에서 시작했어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주력 메뉴가 된 거죠. 지금 매장 수로는 한 2위 정도, 600개 넘으니까요. 근데 배달 매출로는 뭐 압도적인 1위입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절대 망하지 않는 프랜차이즈 3대장, 뭐 이렇게 불리기도 하죠.
와, 3대장. 근데 엽기 떡볶이는 창업 과정이 엄청 까다롭다고 들었어요. 뭐 18평 이상 매장은 필수고 본사가 입지 지원은 전혀 안 해주고 서류 심사에 면접까지 본다고요? 이거 뭐 가맹점주 뽑는 게 아니라 거의 직원 채용 수준인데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그쵸. 본사 입장은 뭐 자기들 기준에 맞는 점주만 받겠다 이런 거지만 그 이면에는 약간 수익 구조 문제를 좀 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수익 구조요?
네. 월 평균 매출은 5,700만 원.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원재료비 비중이 42%나 돼요. 이게 일반적인 외식업 평균보다 훨씬 높거든요.
아, 42%면 정말 높네요.
그렇죠. 여기에 인건비 한 30% 정도 더하면 실제 점주 수익률은 세금 떼고 나면 5에서 10% 수준, 월 한 600만 원 정도에 그칠 수도 있다. 이런 분석이 나와요. 본사 이익은 크게 늘었는데 점주 수익성은 생각보다 빠듯할 수 있다는 거죠.
와, 겉으로 보는 거랑 실제 점주님들 사정은 좀 다를 수 있겠군요. 하긴 그 점바점이라고 하잖아요. 점포별로 맛이나 양 차이 난다는 불만도 계속 있었고.
네, 그런 얘기도 있죠.
그리고 그 매장에서 파는 밀키트 있잖아요. 9,900원짜리. 그게 14,000원짜리 조리떡볶이보다 오히려 가성비가 좋아서 이거 매장 매출을 깎아먹을 수도 있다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도 있고요. 초기 투자 비용도 1억 4천 정도면 뭐 만만치 않고요.
맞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곳은 한때 프리미엄 분식 시대를 열었던 조스 떡볶이입니다. 창업자 나상균 대표가 원래 요리 유학자금 벌려고 시작했다고 하죠. 근데 굉장히 철저한 품질 관리랑 시스템화로 2013년에는 매출 1위까지 갔었어요.
아, 조스가 1위였던 시절이 있었군요. 그 떡 길이 3.5cm로 통일하고 소스 정량화하고 이런 디테일이 진짜 돋보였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디테일 경영의 강점이었는데
근데 조스 떡볶이는 결국은 좀 하락세를 피하지 못했는데요. 뭐 편의점 PB 상품이나 마트 간편식 같은 외부 경쟁 요인도 물론 있었겠지만 결정적인 내부 문제는 뭐였을까요?
역시 가장 큰 문제는 본사랑 가맹점 간의 신뢰가 깨진 점이에요.
본사가 뭐 매장 리뉴얼 비용을 점주한테 좀 과도하게 부담시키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원산지 표기 관련해서 논란이 좀 생기거나 이런 내부적인 문제들이 터지면서 위기를 맞은 거죠.
아, 결국 또 신뢰 문제군요.
네. 외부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결국 프랜차이즈 사업이라는 게 그 근간인 가맹점과의 신뢰 관계가 무너지면 버티기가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 결과로 현재 죠스떡볶이는 매출 규모로는 6위, 매장 수로는 12위, 한 178개 정도. 이렇게 과거 명성을 좀 잃고 하위권으로 분류되는 상황이군요. 특히 지역별 매출 편차가 커서 뭐 부산 같은 경우는 가맹점 연평균 매출이 7천만 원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심각하네요, 정말.
그렇죠. 최근에 뭐 마라떡볶이 같은 신메뉴도 내고 조시티피케이션이란 이름으로 해외 진출도 하면서 재기를 노리고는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약간 좀 노후화된 이미지, 이걸 극복해야 하고 해외에서는 아직 인지도가 낮으니까 이것도 뚫어야 하고 좀 과제가 많죠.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아딸, 엽기떡볶이, 죠스떡볶이 세 브랜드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요. 아, 정말 맛있는 레시피 하나만으로는 성공적인 프랜차이즈를 만들고 유지하기는 어렵구나. 이 점이 너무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브랜드 관리, 가맹점과의 상생, 또 시장 변화에 대한 빠른 대응, 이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하네요.
그렇습니다. 아딸 사례는 내부 분열이 진짜 공들여 쌓은 브랜드를 어떻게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지 이걸 보여주고요. 엽기 떡볶이는 그 폭발적인 성장 속에서도 점주 수익성 문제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이 고민을 던져주죠. 그리고 죠스 떡볶이는 시장 트렌드 변화와 내부 신뢰 자본이 얼마나 결정적인지 이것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현재 떡볶이 시장은 어쨌든 소수의 강자 중심으로 재편되는 경향이 뚜렷해요.
자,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이렇게 변화무쌍하고 경쟁이 치열한 외식 프랜차이즈 시장에서요. 한 브랜드가 정말 장기적으로 살아남고 또 번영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 하나의 핵심 요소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희는 또 다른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